오늘은 처음으로 해가지고 오늘은 작품 소개를 할게요. 네, 저는 젤리데이라는 젤리 통에 보관해요. 제가 좀 소질이 없지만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. 댓글은 욕은 달지 마시고요. 구독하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<laughs> 잠시 치우고 한 개씩 설명할게요. 아이고. 네, 제가 <laughs> 진짜 소질이 없어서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 이건 크림빵이에요. 제 친구가 준, 실친이 준 DIY로 만든 크림빵인데, 어머, 그래도 <laughs> 살짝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죠? <clears throat> 이거는 제가 좀 남은 우드락으로 만든 호박 젤리예요. 잘 안 보이나? 여기 이렇게 살짝 오돌토돌한데 진짜 호박 젤리 같아요. 이거는 그나마 잘 만든 오렌지 에이드. 안에 다 말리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나와요. 이게 잘했다고 생각해요. 이거는 아직 다 안 만든 도시락인데 이게 제 작품 중에선 제일 잘 만들었어요. 괜찮죠? 제가 이게 지금 마지막에 만든 건데 지금 최근에 만든 건데 그래도 점점 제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, 실력이. 이건 제 친구가 제 실친이 준 DIY 고추장 삼겹살이요. 잘 안 보이나? 이렇게. 죄송해요. 아, 이건 말고요. 이거는 세 가지 맛의 아이스크림 퍼먹는 걸로. 이건 저희 언니가 만든 건데 저희 언니가 이런 거 엄청 잘 만들어요. 언니 처음 했을 때부터 엄청 잘 만들었어요. 소질이 있나 봐요. 네, 이게 제가 제일 간직을 한답니다. 아, 이 아이스크림, 아이고, 이 아이스크림은, 아이고, 죄송해요. 이 아이스크림은 제 친구가 준 DIY로 만들어서 거의 DIY인데 제가 얼마 시장 안 돼서 그래도 그나마 예쁘죠. 나머진 좀 다 망쳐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마지막 케이크만. 이거는 과일 케이크. 좀 납작하죠. 네, 오늘은 이상 마치고요. 다음에는 어떤 거 만들게요, 직접. 네, 안녕히 계세요.